자, 다음으로는 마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진 속성은 요소 주위에 외부 여백을 설정할 때 사용합니다. 자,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div 태그 두 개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스타일 태그 작성해 주시고요. div 태그 선택한 다음에 width 100픽셀, height 100픽셀, background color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깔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이렇게 박스 두 개 나옵니다. 근데 지금 보면 박스가 둘이 완전 딱 붙어 있죠. 이걸 살짝 떨어뜨리고 싶은 거예요. 이럴 때 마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div 요소만 선택해서 마진을 줘보도록 할게요. Div의 first child margin 16픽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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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6픽셀. 자, 이렇게 해주면요. 첫 번째 div의 윗부분에 16픽셀, 오른쪽에 16픽셀, 아래 16픽셀, 왼쪽에 16픽셀 이렇게 간격이 떨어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보면은 위, 오른쪽, 아래, 왼쪽 간격 떨어진 거 확인할 수 있죠. 자, 만약에 밑에 부분만 간격을 띄우고 싶다면 이 중에서 어디 부분만 값을 넣어줘야 될까요? 위, 오른쪽, 아래, 왼쪽이니까 이 세 번째 값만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나머지는 다 0픽셀로 바꿔주고요. 세 번째 값만 16픽셀 넣어주면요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밑에 부분만 간격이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요소와 요소 사이에 간격을 떨어뜨려 주고 싶을 때는 마진을 쓰시면 됩니다. 끝.